안녕하세요. 유형 네 번째 좌극한과 우극한 봅시다. 자, 그래프가 다음과 같대요. 근데 제가 뒤에다가 다 붙여놨어요. 얘가 뜻하는 거 <coughs> 죄송해요. 얘가 뜻하는 거는 모두 다 함수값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색칠되어 있는 F1은 3이고요. F2는 2고요. F3은 2네요. 다 더하면 7. 1의 좌극한 왼쪽에서 오는 친구니까 1이고요. 3의 좌극한 왼쪽에서 오는 친구니까 1이네요. 두 개 더하면 2. 3번 1의 우극한 오른쪽에서 오는 친구고요. 이렇게 오니까 3. 오른쪽에서 오다 보니까 이렇게 와서 2. 두 개 더하면 5가 되겠죠. 자, 2의 좌극한은 1이고요. 2의 우극한은 3이네요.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 자, 0의 극한값은 1이죠. 좌극한 우극한 같고 1 역시 좌극한 우극한 같은 3이네요. 두 개 더하면 4. 자, 6번 봅시다. 마이너스 1의 좌극한, 좌극한 3, 2의 극한값 1, 두 개 더하면 4. 7번 0의 우극한 0, 1의 좌극한 2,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 이렇게 오는 친구니까 2고요. 1의 우극한 이렇게 오는 친구니 1이네요. 1. 자, 그 다음에 9번 0의 좌극한 0이고요. 1의 우극한이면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올라와서 3, 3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10번 봅시다. 0의 좌극한이라 0이고요. 1의 우극한이라 마이너스 3이 돼요. 자, 여기까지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3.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 1이죠. 0의 우극한 1이네요. 두 개 더하면 2. 12번 0의 좌극한 마이너스 2, 2의 우극한이죠. 0. 두 개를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1의 우극한 0이고요. 1의 좌극한은 2가 되네요. 두 개 더하면 2. 자, 14번 1의 우극한이죠. 1의 우극한은 1. 3의 좌극한은 2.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네요.
15번 1의 좌극한 1이고요. 2의 우극한 1이네요. 두 개 더하면 2. 16번 0의 우극한 2고요. 여기로 가니까 2의 좌극한 이렇게 오니까 1, 3이 되네요. 아, 잘못됐어요. 2의 우극한인데 1의 우극한을 했네. 2의 좌극한, 2의 좌극한 이렇게 오는 친구잖아요. 0이죠, 0. 그래서 2가 돼요. 깜짝이야. 17번 1의 좌극한, 1의 좌극한 1, 2의 우극한 1, 두 개를 더했으니 2. 자, 그 다음에 18번 볼게요. 극한값 0의 값은 0으로 오고요. 1의 우극한은 2로 가네요. 두 개를 더했으니까 2. 자, 그 다음 18번 0의 좌극한 1이고요. 1의 우극한은 이렇게 오니까 1이네요. 2가 돼요. 그 다음에 20번 0의 좌극한이면 이렇게 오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1의 우극한으로 가면 이렇게 올라가니 2. 두 개 더하면 1이 되겠네요. 21번 0의 좌극한으로 오고, 0의 좌극한으로 오고 있죠. 좌극한으로 2. 1의 극한값 2. 그래서 4. 맞죠? 22번 마이너스 1의 좌극한 3. 0의 우극한 0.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3. 자, 그 다음에 23번. 자, 0의 좌극한 0이고요. 1의 우극한 이렇게 오니까 마이너스 2. 그쵸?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네요. 자, 24번 마이너스 1의 좌극한 1, 0의 우극한 1, 두 개를 더했으니 2. 자, 25번 봅시다. 1의 우극한 1, 4의 좌극한 5, 두 개 더하면 6. 26번 0의 좌극한 이렇게 오니까 마이너스 1, F1, 1, 1의 우극한 3. 그래서 3개 더하면 3. 27번 1의 좌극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2고요. 2의 우극한 1이죠. 0의 극한값은 0이네요. 그래서 두 개를 다 더하면, 세 개를 다 더하면 마이너스 1. 자, 28번 1의 좌극한이죠. 그럼 F 1 좌극한 빼기 1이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1의 좌극한인데 결국 얘가 뜻하는 거는 F 0의 좌극한이랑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1이고요. 1의 우극한이면 3의 우극한이랑 똑같죠. 그러니까 2. 그걸 더하면 3. 자, 그래서 정답은 3이고요. 이렇게 끝이 났네요. 자, 좌극한, 우극한 다 했고요. 다음 시간에 함수의 연속 봅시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